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부양비 도표를 설명한 것에 이어서 이번에는 부양비 도표와 더불어서 항상 사회문 오답률 top 오에 속하는 주제인 사회보장 도표를 어떻게 푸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사회보장 도표에서 어, 가장 중요한 내용을 이렇게 제가 형광펜으로 다섯 가지를 표시를 했는데 이 다섯 가지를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어떻게 풀면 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회보장 도표를 풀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지역별로 인구의 비가 어, 몇 대 몇인지를 구하는 것이 가장 핵심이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는데요. 어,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뭐 방정식을 세울 수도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미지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것을 처리하는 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 미지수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풀이를 전개해 나가셔야 되고, 되겠고 어, 제가 미지수를 어떻게 최소화시키는지는 어, 풀이를 하시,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어, 비율 뒤집기라는 것인데 어, 이거를 뭐 제가 찾아보니까 시소원리라고 부르기도 하고 뭐 내분논리 뭐 이런 거라고 부르긴 하는데 뭐 간단히 말해서 어, 여기 이가 있고 여기 일이 있으면 시소가 평형을 이루려면 거리는 일 대 이가 되어야 한다, 이 내용인데 뭐 결국에는 이거를 뭐 내분 논리라든지 시소 원리라든지 이런 복잡한 얘기를 쓸 필요 없이 결국에는 거리의 비 일 대 이를 뒤집으면 이 대 일, 어, 집단의 크기의 비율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가나다는 어, 각각의 이제 사회보장제도 중 하나가 되겠고요. 이제 A 지역에서는 가가 칠 퍼센트, B 지역에서는 십이 퍼센트, 각국 전체에서는 십 퍼센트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A 지역과 B 지역의 지금 인구의 비율을 구해야 되는데 거리의 비가 삼 대 이죠. 그러면은 인구의 비는 이 대 삼이다라는 사실을 바로 그냥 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해되셨죠? 다시 평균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삼 대 이이기 때문에 인구의 비율은 이 대 삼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바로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은 마찬가지로 어, 나와 다에는 미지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풀어 볼 수가 있겠죠. 자, 거리의 비는 삼 대 이입니다. 따라서 삼 대 이가 되어야 되고 지금 십팔과 십이 사이는 육이기 때문에 육 대 얼마가 되어야 되겠죠? 삼 대 이가 되려면 육 대 사가 되어야 되겠죠. 따라서 여기 들어갈 값은 팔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어, 지금 두 지역이 있겠, 있기 때문에 한쪽이 평균보다 크게 된다면 한쪽은 평균보다 작아야 되겠죠. 자, 다음 어, 다에는 A 지역과 B 지역을 다 줬죠. 그때 전체 평균을 구하는 것입니다. 자, 생각을 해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인구의 비율이 이 대 삼이기 때문에 거리비는 삼 대 이가 되어야 합니다. 자, 삼 대 이가 되려면은 삼 대 이가 되려면은 니은의 값은 얼마가 되면 됩니까? 그쵸? 십일이 되어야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 비율 뒤집기를 통해서 이 두 집단의 경우에는 비율 뒤집기를 통해서 사실상 다 풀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제 레이저 포인터로 삼 대 이 이렇게 따져갔잖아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연필 뒤집으, 샤프 연필 뒤집으셔가지고 이렇게 삼 대 이, 이 대 삼, 그러니까 인구의 비율이 이 대 삼이니까 삼 대 이, 삼 대 이 이런 식으로 이제 속으로 따져가면서 풀면은 어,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두 집단의 경우에는 이 비율 뒤집기만으로 다 풀 수가 있는데 이제 좀 세 집단으로 가면은 조금 더 추가적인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세 집단의 경우에는 이제 크게 세 가지의 어떤 개념을 쓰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자, 첫 번째는 평균 삭제라는 것입니다. 평균 삭제라는 것은 여러분 어려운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학생 에이비씨가 있다고 봅시다. 자, 시험을 쳤는데 A가 육십 점, B가 육십일 점, C는 몰라. 근데 평균이 육십 점이에요. 자, 그때 C의 점수를 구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A는 평균이랑 같죠? 육십 점이죠. 그렇게 된다면은 A를 뺀 나머지 두 명의 학생의 평균도 얼마가 되어야 된다? 육십이 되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C는 당연히 얼마가 돼야겠죠? 오십구가 돼야겠죠. 그래서 이게 바로 평균 삭제입니다. 따라서 정리를 하자면은 평균과 같은 값을 갖는다면 무시한다. 그리고 나머지 집단의 평균이 원래 평균이랑 같아야 된다. 요거를 평균 삭제라고 그냥 제가 이름을 붙였고요. 요건 언제 쓰냐면은 어, 지금 요 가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어, A 지역이 십 퍼센트, B 지역이 이십 퍼센트, C 지역이 오 퍼센트인데 전체는 십 퍼센트예요. 그렇게 된다면은 B 지역과 C 지역만으로 평균이 십 퍼센트가 되어야 합니다. 자, 지금 세 집단에서 두 집단으로 줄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다시 뭘 쓸 수 있겠죠? 그쵸? 비율 뒤집기를 쓸 수 있습니다. 자, 십 대 오기 때문에 인구의 비율은 오 대 십, 즉 일 대 이가 되어야 된다. 이 사실을 우리가 가를 통해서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평균 삭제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것이고요. 자, 어, 두 번째는요, 편차의 합은 영이다 라는 어, 그런 개념입니다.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중학교 삼 학년 통계 시간에 나오는 내용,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이거든요. 편차의 합이 영이라는 것은 결국 여기서 봤을 때 편차는 평균으로부터 떨어진 정도를 얘기하는 건데 A의 편차는 얼마죠? 영이죠. 자, B는 평균보다 많으니까 플러스가 돼야 되고 얼만큼 많아요? 일이 많으니까 일. 자, C는 오십구니까 평균보다 많아요? 적어요? 적으니까 마이너스고 얼만큼 떨어져 있습니까? 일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 따라서 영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을 더하면 영이 된다는 점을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편차의 합은 영이라는 거고, 이건 뭐 대단한 거 아니죠? 중학교 삼 학년 통계 교과서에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어떻게 이제 쓰시면 되는지 어, 문제를 푸시, 풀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 집단 합치기인데 어, 또 상황을 말씀드리면 육십 점을 받은 학생이 두 명 있고 칠십 점을 받은 학생이 두 명 있고 육십오 점을 받은 학생이 세 명 있을 때 이 일곱 명의 평균을 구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아, 요건 이제 여러분들이 원래 평균을 구하면 어떻게 구해야 됩니까? 당연히 육십 곱하기 이 더하기 칠십 곱하기 이 더하기 육십오 곱하기 삼을 물로 나눠야죠. 전체 수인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을 해서 구해야 될 수도 있, 구할 수는 당연히 있겠죠. 근데 이렇게 계산하면 복잡하잖아요. 자, 그럴 때 쓸 수 있는 게 이 집단 합치기인데, 집단은요, 집단 합치기란, 자, 읽어보시면 집단의 두 집단을 한 집단으로 만들어주는 과정이에요. 그 과정에서 집단의 크기, 즉 인구는 합치고 비율은 평균을 내야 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육십 점이 두 명 있고 칠십 점이 두 명이 있는 걸 합치면은, 자, 집단의 인구는 합쳐야 됩니다. 즉 몇 명? 네 명이 있고 비율은 평균이라고 했으니까 육십오가 되겠죠. 육십과 칠십의 중간인 육십오가 되겠죠. 따라서 이 두 집단을 하-, 그냥 합쳐서 육십오 점이 네 명 있는 집단으로 생각해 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 얘랑 얘 두 집단을 합쳐주면 되겠죠. 자, 집단의 인구는 합치고 몇 명? 일곱 명. 비율은 평균이다. 같으니까 육십오 바로 쓸 수 있겠죠. 따라서 아, 이 집단의 평균은 육십오 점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게 집단 합치기입니다. 근데 이제 집단을 합치는 과정이 음, 조금 애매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건 제가 또 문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어, 편차의 합을, 편차의 합은 영, 요거를 사용해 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는 B 지역과 C 지역을 B 지역과 C 지역의 인구 비율만 알고 있죠. 그래서 일 대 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미지수는 최소화해야 된다는데 요거를 뭐 X, 이엑스 이렇게 표시하게 되면 여러분들 그렇게 표시할 이유도 없고, 그렇게 표시하게 되면은 미지수만 많아져서 정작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뭔지 헷갈리기 때문에 그냥 일 대 이로 두시고 문제를 푸셔도 전혀 무방하기 때문에 일 대 이라 생각하고, 그 다음 우리가 A 지역을 구해봅시다. 자, 이제 그러면 당연히 나 조건을 이용해서 우리가 A 지역의 인구는 어, 얼마나 되는지 구해줘야 되는데, 자, 우선 우리는 A 지역을, A 지역의 인구 비율을 모르기 때문에 그냥 요거를 A로 둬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게 지금 저희가 유일하게 이 문제에서 쓸 미지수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그냥 우리가 노가다로, 노가다로 평균을 구해, 평균을 직접 구하는 방식으로 써봅시다. 노가다로 평균을 구해봅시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칠이 에이고 칠 에이고 그다음에 사 곱하기 일, 십육 곱하기 이가 여기는 삼 더하기 에이가 되겠죠? 십 곱하기 삼 플러스 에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칠 에이, 자, 이거 계산해주면 사고 삼십이니까 삼십육이 되겠죠. 칠 더하기 삼십육이 삼십 더하기 십에이가 되겠고 약분해주면은 에이는 이가 나온다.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죠.
물론 이렇게 계산을 해도 괜찮습니다. 근데 일단 일 차 방정식을 좀 이런 스케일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방식으로 풀 수 있다는 건 알아두시고, 두 번째 방법은 두 번째 방법은 음, 아까 말씀드렸던 집단의 어, 집단 합치기 방법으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집단 합치기. B 지역과 C 지역이 일 대 이이기 때문에 이 대 일이 되겠고, 둘의 거리가 십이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팔 대 사로 나눠주면 돼서 십이가 됩니다. 따라서 얘는 아, 비율이 십이 퍼센트인 어, 크기는 삼인 집단이 되겠죠. 그렇게 된다면은 남은 게 A 지역만 남아, A 지역의 비율을 구해주면 되니까 십이에서 십이니까 이 대 삼이죠. 자, 거리가 이 대 삼이기 때문에 인구는 삼 대 얼마가 돼야겠죠? 이가 되어야 됩니다. 따라서 A 지역과 B 지역과 C 지역의 비율을 이 대 일 대 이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두 번째 집단 합치기 방법이겠고요. 이제 세 번째 방법이 편차의 합이 영인 것을 이용하는데, 마찬가지로 A 지역을 미지수 A로 잡고, 자, A 지역은 마이너스 삼이죠. 편차가. 얘는 마이너스 육이고 플러스 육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가 편차의 합, A 지역의 편차의 합은 마이너스 삼 에이, B 지역의 편차는 마이너스 육, C 지역의 편차의 합은 플러스 육 곱하기 이는 영이 되어야 된답니다. 따라서 삼 에이는 얼마죠? 육. 따라서 A는 이. 이렇게 구해주시면 이제 세 번째 이제 편차의 합은 영. 요 방식으로 구해주면 또 A가 이가 나와서 A의 비율이 이가 된다. 이렇게 구해주실 수 있습니다. 자, 결국은 우리가 어, 요 인구의 비율을 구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대 일 대 이가 나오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푸시면 되겠는데, 자, 이제 다 지역을, 다 지역에서 이제 기역을 구해봅시다. 자, 첫 번째로는 우리가 또 마찬가지로 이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우리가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말씀드리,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평균 노가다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되겠죠?
이 곱하기 기역 더하기 십육 곱하기 일 더하기 이십삼 곱하기 이는 이제 전체 비율이 오라는 거라서 이 대 일 대 이니까 전체가 오가 되겠죠. 그래서 이십 곱하기 오가 되겠죠. 자, 계산해주게 되면 얘는 십육 더하기 사십육이기 때문에 육십이가 되겠죠. 육십이가 되겠고, 육십이가 되겠고 이제 여기는 백이니까 넘겨주면은 삼십팔이 되겠고, 아, 기역은 십구구나 이렇게 구해주실 수도 있습니다.
이게 평균 노가다 방법, 첫 번째 방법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방법은 마찬가지로 집단 합치기 방법입니다.
자, 집단 합치기를 하려고 보니까 지금 십육 대 이십삼인데 거리비는 이 대 일이랬죠. 근데 떨어진 거리가 얼마예요? 칠이야. 아, 그러니까 이게 집단 합치기로 되지가 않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구할 수는 있는데 지금 숫자가 깔끔하게 딱 안 나눠 떨어지니까 이때는 집단 합치기를 쓰기가 어려워요. 쓰기 어렵고. 그럼 세 번째 방법, 편차의 합으로 구해봅시다. 편차의 합. 편차의 합은 영이다. 요걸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편차를 모르죠. 편차를 이번엔 뭐 B라 둡시다. B. 편차를 B라 두고, 그러면 B 얘는 편차는 얼마? 마이너스 사. C 지역은 편차 플러스 삼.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 곱하기 이는 영이니까 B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겠죠. 이비 해줘야 되죠. 이비. 편차는 편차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기역값은 얼마겠죠? 평균에서 일 뺀 열아홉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 평균 노가다 방법을 쓰셔도 되겠지만 이 편차의 합 방법으로도 답을 구할 수 있다. 따라서 이제 기역은 십구인 것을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엔 라를 한번 풀어봅시다. 자, 라는 이제 세 집단을 다 줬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평균 노가다 십구, 십육 곱하기 이 더하기 이십칠 곱하기 일 더하기 십팔 곱하기 이를 오로 나눠서 계산을 해줘도 답이 나옵니다. 자, 두 번째 집단 합치기 방법으로도 계산할 수가 있게 되는데, 자, 십육과 이십칠을 합치려고 보니까 얘 거리가 십일인데 얘를 지금 일 대 이로 내분해야 되는 상황이죠. 계산하기 까다롭다. 자, 이십칠과 십팔을 먼저 그럼 계산해보면 얘는 거리가 구겠고 얘는 이 대 일로 나눠져야겠죠. 자, 구를 이 대 일로 나누면 육 대 삼이 되겠고 이십칠 빼기 육 하면 이십일이 되겠죠. 그래서 아, 이십일이 크기가 삼인 집단이 되겠고 십육의 크기가 이인 집단을 또 해주면 되겠죠. 사, 떨어진 거리는 오기 때문에 이 대 삼으로 나눠주면은 이십일 빼기 이 하면 열아홉이 되겠다. 그래서 아, 이렇게 해서 또 구할 수가 있겠고, 세 번째 이제 편차의 합은 영이다 같은 경우는 이 전체 비율을 구할 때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로, 요거의 경우에는 어 이제 요 두 가지 방법 중 하나를 골라 사용해야 되, 되는데 어 요게 익숙해지면은 또 금방 구하실 수가 있는데 어 그렇지 않는다면 그냥 이렇게 계산하셔도 풀어도 무방하다. 따라서 니은은 아, 십구구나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 문제 더 풀어봅시다. 자, 이번에는 어, B지역 인구는 A지역 인구의 두 배라는 걸 줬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일 대 이 요걸 먼저 표시하고 시작하면 되겠죠. 요걸 뭐 X, 이엑스 이렇게 잡지 마세요. 자, 일 대 이로 잡게 된다면은 우리가 먼저 좀 눈에 띄는 게 뭐냐면 B지역과 C지역이 지금 하나네? 어, 아, 평균이 같네? 그럼 이걸 우리가 합쳐서 생각해 줄 수가 있겠다. 뭐 평균은 십오고 집단은 모르죠 지금. C지역을 내가 뭐 C라 둡시다. 그러면 크기는 이 더하기 C가 되겠지? 이건 몰라. 아, 그러면은 이십이와 십오가 십육 여기 주어져 있으니까 우리가 뭐 쓸 수 있죠? 비율 뒤집기 쓸 수 있겠죠? 자, 육 대 일이죠. 육 대 일이면 집단의 크기는 일 대 육이어야 됩니다. 자, 따라서 일 대 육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C는 얼마? 사가 된다. 따라서 아, 에이비씨 지역의 인구의 비율은 일 대 이 대 사구나. 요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겠다. 자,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또, 어, 풀, 풀면 되겠죠. 자, 이번에 우리가 편차의 합 방법으로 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나, 나의 경우입니다. 나의 경우에는 얘는 편차가 마이너스 팔이겠죠. 마이너스 팔이고 기역은 몰라. 편차 여기를 b라 두면은 이 비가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는 편차가 플러스 삼이니까 플러스 십이를 한 게 영이 되겠다. 아, 따라서 이 비는 마이너스 사고 b는 마이너스 이니까 기역은 십일이 되는구나. 요렇게 구할 수 있겠죠. 자, 다 구해보겠습니다. 자, 다도 자, 편차는 얘는 마이너스 육이 되겠고 얘는 편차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그래서 아, 마이너스 육 빼기 이 곱하기 오, 이 편차를 C로 둡시다. 그러면 사 씨를 한 게 영이 돼야겠죠. 아, 그럼 사 씨를 한 게 얼마? 십육이니까 C는 사네. 그럼 니은은 자, 편차가 사니까 평균에 더해주면은 플러스 사니까 사십삼이 되겠죠. 자, 라 풀어봅시다. 마찬가지로 편차는 얘는 플러스 이가 되겠고 얘는 플러스 얼마야? 십일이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이 더하기 이 곱하기 십일, 편차 마찬가지로 뭐 얘는 D로 둡시다. 사 디로 두면 얘는 영이 돼야 되니까 사 디는 얼마야? 마이너스 이십사니까 D는 마이너스 육이 돼서 디귿은 평균에서 육 뺀 삼십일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편차의 합 방식으로도 구해줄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집단 합치기 방법으로도 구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집단 합치기 방법을 한번 풀어볼게요. 자, 나를 보시게 되면은 오 대 십육이야. 자, 오와 십육인데 여러분 딱 봤을 때 어떤 느낌 들어요? 아, 이거 집단 합치기 힘들겠다. 왜? 얘는 비율이 일 대 사인데 얘 거리가 십일이야. 이거 어떻게 나눌 거야? 아, 그럼 이런 경우에는 편차의 합 방법을 써야겠다 생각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삼십삼 대 삼십사 나왔어. 아, 이것도 또 어렵죠. 이거 어떻게 일 대 일로 나눌 거야? 거리 일인데. 이런 경우에도 편차의 합을 쓰셔야 된다. 그 다음에 삼십구와 사십팔이 있어. 요 거리 얼마야? 요 거리는 구죠? 구기 때문에 아, 요거는 어, 집단 합치기 방법 쓸 수 있겠다. 자, 인구비가 일 대 이기 때문에 거리는 이 대 일이 되어야 되겠고, 어, 총 거리 구니까 여기다가 세 배씩 해주면 육 대 삼이 되겠죠. 삼십구 더하기 육 하면 사십오가 집단 크기는 삼이 되겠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 인구 비율을 삼 대 사로 묶을 수 있겠죠. 삼 대 사기 때문에 거리비는 사 대 삼이어야 된다. 이해됐죠? 몇 대면 사 대 삼, 사 대 삼이 되어야 되는데 실제 얼마야? 사십오 빼기 삼십칠 하면 팔이니까 아, 실제 거리는 육이구나. 그렇게 해서 디귿은 삼십칠에서 육 떨어진 건데 크기는 더 작아야겠죠. 왜냐면 사십오가 삼십칠보다 크니까 얘는 디귿은 삼십일이구나. 이렇게 구하실 수가 있겠죠. 이제 뭐 집단 합치기는 사실 뭐 쓸 수 있는 범위가 조금 제한적인 것은 맞는데, 여러분들 계산을 하시다가 또 바로 보이는 경우에는 집단 합치기를 쓸 수가 있겠고, 어, 만약에 집단 합치기가 안 되는 것이 보인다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편차의 합이 영이라는 사실을 이용, 이용해서 나머지 집단들의 어, 그런 비율들을 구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기출문제를 보면서 이걸 어떻게 적용해 나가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